자, 일봉 차트 게임. 자, 오늘은 알테오젠, 알테오젠. 자, 일단 오늘 지금 하는 거는 제가 하는 대로 할게요. 팔고 떨어지면 판 거를 재매수는 할 수 있고, 예, 요런 식으로 해볼게요, 한번. 자, 날짜 안 좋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지금 자리 어때요? 지금 삼구사공 여기 이제 십이월 육일인데, 자, 세우고 눌렀죠. 음봉이죠. 이거 안 사죠, 음봉에는 일단. 자, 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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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때요? 지금 매수해요? 음, 지금 자리. 어, 가능하죠. 예, 가능하죠. 한번 사볼까요? 사공삼오공에 오백, 예, 자, 이백오십 개, 삼백 개 할게요. 삼백 개로. 예, 삼백 개 맞춰볼게요. 자, 일 점 칠삼 앞에 저항 맞았고요. 예, 자, 예, 물렸네요. 자, 봅시다. 이탈했죠? 자, 이탈했어요. 팝니다. 아, 이탈했어요. 팝니다. 삼칠팔. 자, 손실이지만 팔아요. 저는 일 차부터 바로 롤링 시작하죠. 어, 백 개만 팔게요. 삼십 퍼센트만. 예, 손실 났어요. 자, 이제 떨어져도 좋고 올라 좋아요. 예, 좋습니다. 예, 안 삽니다. 지금 맞죠? 예, 좋아요. 자, 꼬리 좀 더 볼게요. 삼팔삼. 예, 올라 좋고 떨어져 좋아요. 좋습니다. 삼구육. 아니, 괜찮고요. 삼육사. 난리 났네요. 삼오육, 삼오이, 삼오오. 예, 살게요. 자, 삼오오공에 백 개 삽니다. 그대로. 자, 어차피 이 행위를 안 했으면 똑같죠. 이걸 하면서 얼마? 예, 이십만 번 거예요. 오케이? 예, 팔았기 때문에 산 거예요. 자, 봅시다. 음. 자, 아, 좀 늦게 살걸. 자, 봅시다. 삼육칠, 삼팔오, 자, 사일사. 이제 추, 이제, 이제 수익이에요. 예, 팝니다. 이제 여기서 사일사. 자, 백 개 팔게요. 자, 사일이. 예, 저항이죠. 예, 볼게요. 자, 사공이, 사이, 사이일오공도 팔아야죠. 수익이니까. 사이일오공. 백 개. 이제 백 개 남았어요. 자, 음봉. 자, 양봉 아직 괜찮고요. 자, 이탈. 예, 다 팔게요. 사공오공공에 백 개. 자, 마무리했어요. 사십팔만 수익. 자, 아까 여기 밑에서 왜 샀냐고. 예, 판 걸 산 거죠. 신규 매수는 아니잖아요. 맞죠? 어, 제가 하는 방식대로 지금 한다 이 말이에요. 음, 기존 롤링이 아니고요. 자, 이제 좀 없기 때문에 또 사야겠죠? 자, 지금 매수해요. 어때요? 지금 자리. 음. 지금 매수하면 어떻습니까? 아, 잠시만요. 물 좀 마실게요. 잠시만요.
음. 자, 지금 어떻습니까? 자, 애매하면은, 예, 넘어가세요. 자, 넘어갑니다. 그러면. 자, 봉. 자, 지금은요? 지금 어때요? 자, 이거나 이거나 같나요? 어, 어떻습니까? 여기. 그래 약간 늘었고. 자, 꼬리 달렸고, 맞죠? 입선. 안 사요? 어. 자, 뭐 당연히 분할 매수죠. 자, 사일삼공에 예, 또 살게요. 삼백 개. 삽니다. 자, 사일사. 자, 밀렸어요. 삼십구. 예, 팝니다. 자, 삼십구. 원래 같으면 안 팔아요. 맞죠? 예, 원래 롤링이면 안 팔아요. 예, 팝니다. 백 개 팔았어요. 자, 떨어져도 좋고 올라좋아. 이제부터 팔았기 때문에. 자, 좋습니다. 지금 사도 수익이에요. 자, 또 어, 지금 사 수익입니다. 예, 안 삽니다. 지금 안 삽니다. 자, 아, 조금 더. 삼육육, 삼오, 삼오. 좋습니다. 살게요. 자, 지금 삼삼삼오공. 자, 아직 음봉이 크기 때문에 반만 살게요. 반만. 여기 판 걸 산 거 지금. 네, 삼삼오. 좋아요. 예, 또 삽니다. 어차피 지금 사는 거는 판 걸 산 거기 때문에 당연히 싸게 사야죠. 자, 오십 개. 자, 채웠어요. 요렇게, 요렇게. 수익이죠. 예. 자, 봅시다. 오, 대박스. 자, 삼칠일, 삼칠일 못 받고요. 자, 삼팔일오공, 삼팔일오공. 자, 지금 매수해 어때요? 음. 지금 매수합니까? 아직 안 해줘, 아직. 예. 아직 기울기 아니잖아, 맞죠? 예. 좋습니다. 예, 볼게요. 자, 삼육팔. 이제 돌려야 돼요. 삼칠구. 자, 삼팔공. 지금 어때요? 지금 삽니까? 자, <laughs> 자, 삼팔구. 어. 음. 자, 이거 어때요? 음. 어떻습니까? 어, 살 수 있죠, 충분히. 아, 가능하죠. 예. 뭐, 거래가 약간 비싸니까 한번 사볼게요. 자, 삼팔공공공에, 자, 삼백 개. 자, 이제 육백 개예요. 자, 봅시다. 자, 자, 지금, 자, 지금도 매수 가능하죠. 예, 지금도 매수 가능해요. 지금도. 예, 가능하죠? 예, 조금 팔게요, 근데. 좀 샀기 때문에 삼구육오공에 백 개. 지금도 매수는 가능하지, 거래 보면은. 맞죠? 자, 봅니다. 자, 삼구일오공. 자, 돌파했어요. 사육공공. 자, 좀 팔게요. 자, 꼬리 없는 장대양봉. 자, 백 개 팔아요. 음. 자, 자, 사팔팔. 좋아요. 또 팝니다. 뭐 수익인데, 맞죠? 예. 좋습니다. 거래는 터지고 있고요. 자, 꼬리 위 길죠? 예, 좀 팔게요. 좀 더, 조금 더 팔게요, 이제. 오공이공공에 예, 백오십 개를 팔겠습니다.
오공칠, 오일이, 오공구. 자, 이탈하면 팔 거 이제. 자, 자, 예, 마무리요, 이제. 자, 오공오공공, 백오십 개. 자, 수익이 오백팔십만 원, 오백팔십만 원. 예, 좋습니다. 다 끝났어요, 이제. 없어요, 맞죠? 자, 봅시다. 오, 잘 팔았고요. 잘 팔았습니다. 이제 신규 매수를 해야 됩니다. 맞죠? 신규 매수. 자, 이때 다 팔았잖아. 이거를 재매수한다 생각하고 하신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살 수 있죠. 맞죠? 왜? 판 걸 사는 거니까. 맞죠? 자, 아, 살걸. 자, 지금 사오팔. 자, 이선 아래지만 사볼게요. 사오팔오공에. 자, 여기 있는 거 다 사도 돼요, 사실은. 근데 다, 다 사지 말고 사오팔 위에 거 있죠? 사육부터 다 사주잖아요. 다는 안 사줘, 근데. 예. 삼백 개만 살게요, 그냥. 삼백 개만. 왜? 떨어지면 또 사야 되니까. 음. 자, 사팔, 사사이. 좋습니다. 자, 더 떠도 괜찮아요. 사오삼. 일. 자, 사칠이. 사칠이. 또 수익이죠? 예, 수익이에요. 또 팔 수 있는 거예요. 맞죠? 사칠이. 사칠이공공. 예, 몇 개 팔게요. 자, 사팔삼오. 지금 매수? 뭐 매수 하려면 할 수 있겠지만, 갭, 뭐, 맞죠? 거래량도 애매하고, 갭 띄웠잖아요. 맞죠? 예. 자, 연봉 사육오. 자, 사육오니까 지금 사칠이 판 거 살 수도 있죠. 예, 그냥 보겠습니다. 아직 굳이 뭐. 사오팔, 사육오. 자, 아, 살걸. 자, 지금 어때요? 자, 지금 신규 매수 해야 안 해요? 음, 신규 매수도 가능하죠. 예, 가능한데, 뭐, 저는 안 사겠습니다. 굳이. 예, 이미 들고 있으니까. 어, 저는 좀 팔게요. 수익이니까. 오공오공공에 백 개 팔겠습니다. 어, 신규는 가능해요, 근데. 자, 샀으면 수익이죠. 아, 앞에 저항이니까 팔게요. 백 개밖에 없으니까. 자, 오이팔공공에 오십 개만 팔겠습니다. 오십 개만. 자, 장, 자, 이탈. 사팔. 자, 이제 또, 또 떨어지면 살게요, 그냥. 떨어지면. 자, 사팔일오공. 자, 사육팔. 자, 더 떨어져도 괜찮아요. 사오육, 사사팔, 사사이. 좋습니다. 좋아요. 자, 사삼육. 자, 사삼육공공에 자, 백오십 개만 살게요. 백오십 개만. 요거 두 개만 산 거예요. 요거 두 개만. 자, 더 떨어져도 괜찮아요. 아니, 더 모아야 되니까. 사육공, 사육공. 이렇게 봅니다. 좋아요. 자, 자, 왜 떨어지면 좋은지 이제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사이구.
자, 이탈. 좋아요. 그렇지. 더, 더, 더. 자, 좋습니다. 자, 삼팔일공공에, 자, 요거 샀죠? 예, 요거 이백오십 개만 살게요. 이백오십 개만. 이백오십 개만 살게요. 자, 사공삼. 좋아요. 사일육 또 팝니다. 사일육공공. 왜? 입선 저항이잖아요. 하방이고. 그래서, 자, 사백오십 개에서 한 뭐 백오십 개 팔게요. 자, 사일, 사. 자, 돌파해야 되는데요. 좋아요. 자, 지금 매수해 어때요? 지금 자리. 지금 매수합니까? 어떻습니까? 어, 골든 크로스고. 아직까지 기울기는 하방이죠. 예, 좀 더 봅시다. 그래요. 자, 사삼이, 자, 사삼구, 사이, 자, 볼게요. 사이육. 자, 음봉 사공오. 자, 사공오 음봉. 자, 또, 좀 살게요. 사공오공에 여기 백오십 개 중에 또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칠십다섯 개만 살게요. 반만 살게요, 반만. 자, 사삼이. 자, 어떻게 해요? 저는 또 팔게요, 그러면. 예, 사삼이오공에 또 칠십다섯 개 팔게요, 그대로. 예, 여기 또 수익이에요. 자, 사일사. 자, 지금 매수 가능하죠, 이제. 맞죠? 사사육 가능하잖아요. 음. 자, 삼백 개니까 사볼게요, 그러면. 사사육에 이번엔 어떤 거? 요거 두 개. 자, 여기 또 사볼게요. 이백 개 살게요, 이백 개만. 사사공공. 자, 예, 물렸네요. 자, 또 수익 났어요. 사육일. 사육일. 또 이제, 어, 팔면 되죠? 이백 개 산거 방어 팔게요. 자, 사육. 자, 사오사. 자, 사칠사. 자, 이탈. 예, 다 팔게요, 그냥. 사육삼공에 백 개. 예, 아직 삼백 개 들고 있어요. 자, 또 떨어지네요. 지금 사도 수익이죠. 판 거. 사사일오공, 사사구. 자, 지금 매수 어때요? 지금 자리는? 음. 지금 매수합니까? 어떻습니까? 여기요. 내려오고 올렸어요. 그건 늘었어요. 매수에 어때요? 음, 가능? 예. 자, 일단 저는, 일단 좀 더 보겠습니다. 예. 자, 했으면 약간 수익 주고, 예. 자, 수익 좋네. 맞죠? 수익 좋습니다. 자, 좋아요. 자, 사사공공, 사사공공. 자, 좀 살게요. 사사공공에 백 개. 여기 판 것도 사는 거예요, 이제. 예. 자, 봅시다. 자, 칠, 삼, 이. 자, 사삼칠, 사삼공오, 사이육. 자, 도치니까 살게요. 사이사공공에 백 개. 자, 요거 두 개 또 채운 거예요, 이렇게.
자, 사삼구. 지금 여기 백 개 팔아 수익이죠. 예. 안 팝니다. 자, 오일구, 오일구. 좋습니다. 오일구. 오일구 공공에, 자, 백 개. 아, 최근이구나. 이게 최근이네요. 어, 최근이네. 오구육공공. 예. 최근이면 다 팔면 안 되는데, 맞지? 예. 자, 백 개. 자, 봅시다. 자, 육이 또 팔게요. 예. 육이공공에 백 개. 아, 이게 맞죠? 제 최근에 맞죠? 예, 끝났네요. 아, 자, 끝, 네, 끝이네요. 음, 자, 육이육공공에 삼백 개, 이백 개죠? 자, 이렇게 마무리인데, 자, 금액이 얼마예요? 예, 천육백이죠. 자, 지금 이 차트 게임 해가지고, 여러분 지금 찾아야 되는 거는, 힌트는 뭐냐면, 뭘 것 같아요? 응? 뭐 타점이 아니에요. 타점이 문제가 아니고, 엑셀 입력할 때 잘 보셨어야 돼. 뭐예요, 뭐. 예. 힌트가 뭡니까? 어, 비중 관리잖아. 근데 봐봐. 어떻게 했어요? 자, 여기 판 거를 떨어지니까 여기 샀죠. 맞죠? 판 거를 사가지고 수익이 생각했잖아. 또 샀는데 또 올라가면 또 팔죠. 맞죠? 계속 하는 거예요. 내가 사는 순간, 사는, 어, 순간, 그 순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내가 샀으면 위에 파는 거고요. 또 판 걸 떨어지면 또 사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계속 보셔야 돼요. 왔다 갔다 하면서. 아시겠습니까? 이렇게요. 일봉 종가로만. 이해되죠? 팔고 떨어지면 사요. 샀는데 또 좀 더 올라갔어. 얘보단 또 낮아, 근데. 얘보단 수익이야. 또 팔아요. 예, 그게 가능하다고. 그렇게 이제 분할로. 자리가 애매하면, 떨어질 때 애매하면은, 어, 어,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어, 다 사기는 싫고. 뭐, 제가 제일 많이 산 게 육백 주다, 육백 주. 맞죠? 육백 주. 한 이천만 되겠네요. 예. 음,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육백 주 정도니까. 예. 한, 예, 이천만 좀 넘겠다, 맞지? 육사, 이십사, 이사, 한 사백, 이천오백만 원? 예. 이천오백으로 하여튼 뭐 천육백만 원. 예, 이게 수익이에요. 근데 뭐 최대가 육백 주고, 보통 좀 시작하는 삼백 주로 이제 해가지고 팔고. 자, 중요한 건 뭐다? 자, 사자마자 물렸어요. 예, 물렸어요. 예, 사자마자. 음. 사자마자. 맞죠?